경기도 의왕시에 위치한 중고등 대안학교 더불어가는 배움터길을 소개합니다. 배움터길은 이천육 년 개교해 올해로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자기 주도성을 키우기, 가치에 대한 감수성 키우기, 사회적 소통과 공존 능력 키우기, 이렇게 세 가지가 배움터길의 교육 목표입니다. 교육과정은 다른 학교들과 다릅니다. 학생들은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 주체적으로 주제를 탐구하고 진로교육에서는 경험을 쌓습니다. 음악, 미술, 철학 등 선택할 수 있는 교양 수업과 학생들이 직접 점심 식사를 준비하는 자립 수업도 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학교 운영에 참여하는 것 역시 자치 수업으로 교육과정에 포함돼 있습니다.
자치 영역은 일단 부서 활동이라고 해서 일 인 일 역할로 학교에 무언가 일을 해서 기여를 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또 동아리라고 해서 학생들끼리 방과 후나 점심시간에 모여서 자기가 원하는 활동을 다 같이 하는 모임들이 있어요. 그리고 학생회는 학교 자치 활동 전반을 다 담당을 해서 관리도 하고 뭐 회의 진행도 하게 되는데, 어, 학생회 활동이나 이런 거 하면서 학교 일에 자기가 직접 뭔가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배움터길에선 규칙들도 학생들의 회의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자기가 낸 의견이 어, 단체나 조직에 반영이 되고 그것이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 과정이 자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배움터길은 작은 학교다 보니까 최대한 많은 친구들의 의견을 교육 과정이나 학교 행사에 반영을 하려고 하고 어, 그런 면에서 어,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은 여름과 겨울 이렇게 두 차례 직접 기획한 문화제를 엽니다. 작년 가을에 만들어진 학생여행기획팀은 올해 두 번째 가을 여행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뭐냐, 어부나 그 갯벌 관련해서 직업을 종사하시던 분들께 인터뷰를 하거나 그런 활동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환경적으로는.
어른들이 정해주는 여행이 아닌 학생들이 여행 테마를 결정하고 그에 맞는 여행지를 선정한 뒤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다 함께 여행을 다녀오게 됩니다. 학생들이 직접 기획하고 모든 일정에 참여하기 때문에 학생들의 만족도 굉장히 높아졌다고 합니다.
학생의 참여가 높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활동들이 많아서 학교에 즐겁고 적극적으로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책임감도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배움터길 학생들은 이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자신의 길을 찾아갑니다. 스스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학교, 더불어 사는 법을 배우는 학교, 더불어가는 배움터 길입니다.